조금 관리가 필요할 때입니다. 접었던 운을 다시 펴는 운이라고 보이거든요. 조금 트러블이 조금 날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2021년 신축년 월별 운세 칠성사 선생님 모시고 4월 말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4월 신축년 말띠 운세는요. 구독, 좋아요, 빵, 빵! 이분들 부동산 운도 좀 강하고요. 이달에는 직장에 그 다음에 취업운도 좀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승진운 역시 조금 좋아 보입니다. 네.
예, 건강운은 어떻습니까?
건강운은 이분들이 조금 유전성 병이 있다면 조금 집안 내림이라는 병 있죠. 그런 게 조금 발동하는 시기라서 집안에 지병 자체가 원래 있는 병 같으면 당뇨나 혈압이라든지 뭐 이런 지병들 조금 관리가 필요할 때입니다.
예, 사업운은 어떻습니까?
사업운은 접었던 운을 다시 펴는 운이라고 보이거든요. 사업운에 있어서는 가다가 멈추었는데 이달에 4월달부터는 다시 문을 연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직장운이나 승진운은 어떻습니까?
직장과 승진운에서는 작년에 경자년에 조금 좋지 않았다면 올해 해운에서는 조금 기대를 할 수 있는데 내가 주변에 조금 인덕이 없다고 보니까 이달에 조금 인덕이 조금 떨어져 보여요. 내가 잘해도 구설도 좀 있고 이래서 그 구설과 그것만 조금 피해준다면 조금 좋은 편이라고 보입니다.
금전 재물 문서운은 어떻습니까?
금전재물 문서운을 유지하는 편인데 나한테 곡간 열쇠가 하나 더 들어오는 운이니 젊은 층에 있어서는 금전운은 내가 취업의 문이 좀 열리겠고요. 이달에 4월달에 그 다음에 조금 장년층에서는 내가 조금 부동산에 있어서 좀 길함 소식이 있다. 뭐 이렇게 재물에 있어서 조금 좀 상승운으로 좀 접어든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연애운은 어떻습니까?
연애운 같은 경우에는 내 지금 연인이나 또 가족의 부부라든지 이런 운을 보면 조금 트러블이 조금 날 수가 있어요. 근데 트러블이 나는데 그 원인은 다 이 구설 말에 의해서 말이 조금 오고 감에 있어서 서로가 조금 오해를 살거나 좀 기분 나쁜 말을 한다든지 자기 주장이 강하다 보니까 내가 상대방을 이해를 못해서 생기는 트러블이 좀 있다고 봅니다. 네.
예, 관재 구설수는 어떻습니까?
관재 구설은 내가 참으면 이 관재는 넘어갈 것이고 어지간하면요. 내가 참지 못하고 내가 발동을 하면은 관재가 조금 부풀려져서 길게 가는 관재입니다. 그러나 내가 이 관재를 들었다 해도 내가 좀 지혜롭게 이 관재를 어서 이 시기에서 잘라서 정리를 한다면 좀 더 나쁜 방향으로 가는 걸 막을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사고수나 낙매수는 어떻습니까?
사고수와 낙마수는 원행길 가실 때 운전 좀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낯선 곳에 가실 때 조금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조심해야 될 점은 무엇입니까?
조심해야 될 점은 이달에 조금 언변에 좀 과격함이 좀 나옵니다. 충동적으로 말을 할 때 조금 이분들이 4월 달에는 조금 조금 충동적으로 내 분수에 맞지 않는 말이나 행동을 해서 주변에 무리를 일으키는 경우가 있으니 반드시 자중하셔서 말과 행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